안녕하세요. 십 분 주식입니다. 십이월 이십육일 상승 흐름이 좋은 종목 일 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편의 첫 번째 종목은 지알티입니다. GRT 최근 흐름을 봤을 때 이렇게 단기적으로 올해 급등을 하고 나서부터 급등락이 굉장히 강했던 종목인데 지금 위치에서는 이렇게 저점을 잡아내는 모습을 명확하게 보여줬고, 요 구간에서부터 지금 볼린저 밴드가 굉장히 좁은 상태로 움직이고 있었는데 그 방향성을 상방으로 잡아줬다는 이런 긍정적인 흐름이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고, 오늘 십일 퍼센트 좋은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올라갔을 때 오늘 고점 라인은 대략 십구 점 칠 퍼센트 거의 이십 퍼센트까지 올라갔지만 떨어지고 있는 이백사십일 선 저항 맞고 윗꼬리를 분명히 단 부분은 있습니다. 하지만 요 박스권의 상단이라고 할 수 있는 구간 가격대 이천팔백사십 원대를 돌파하는 양봉이 나왔기 때문에 이런 구간이 윗꼬리로서 매물대를 소화한 모습을 보여준 거라면 다음 거래일에도 요거 그대로 추세를 따라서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니까 만약 조정 나올 때 일단 요 박스권을 강하게 돌파했다는 요런 좋은 흐름을 봤을 때는 이천팔백사십 원대 밑으로 빠지지 않는 선에서 오일선을 따라서 그대로 상승하면서 백이십일 선, 이백사십일 선 저항 돌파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효성첨단소재입니다. 이것도 차트 굉장히 예쁘게 오늘 만들어줬네요. 명확하게 저항, 수평 저항이 있는 가격대가 삼십구만 육천 원대 요 가격대 명확하게 있었는데 이 구간을 돌파해주는 양봉 볼린저 밴드가 좁아져 있는 구간을 상방 돌파, 그리고 백이십일 선, 이백사십일 선 살짝 넘겨주는 모습을 굉장히 좋게 보여줬기 때문에 오늘 좋은 상승이 있었다. 그리고 오랜만에 좋은 거래량, 그리고 최근에도 수급 자체가 나쁘지 않게 잡혀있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횡보를 하다가 돌파를 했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보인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역시나 오늘 팔 퍼센트 올랐기 때문에 조정이 나올 수 있고, 조정이 나왔을 때는 요 가격대 삼십구만 육천 원대 이탈하지 않은 선에서 지지 반등 나올 수 있는지 이 부분을 한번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요거 이백사십일 선, 백이십일 선 돌파한 힘이 강했기 때문에 조정 없이 바로 올라갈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 전 요런 생각도 드네요. 요거 한번 지어볼게요. 지어보고 중요한 추세선 라인 하나 남겨두고 대략 삼십구만 육천 원, 팔천 원 요 언저리 때, 그리고 음, 요거는 명확하다고는 할 수 없지만 요렇게 고점이 점점 낮아지는 추세와 연결되는 요런 추세선에 딱 맞춰서 어, 더 상승하지 못하고 약간 밀린 요런 흐름도 있으니까 요 추세선 라인 사십만 원대 계속 지켜주면서 올라가는지 이 부분 체크도 같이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에스와이입니다. 에스와이도 제가 요거 어, 조정 후에 상승할 수 있다, 과대낙폭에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었는데 요 구간 결국에는 이백사십일 선 살짝 터치하고 강하게 반등 나올 수 있다 말씀드렸는데 그 흐름이 정확하게 오늘 나왔네요. 오늘 오일선, 이십일선 돌파하는 상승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부분이 있고, 그래도 약간 아쉬운 거는 거래량이 과거 대비해서 많이 실리지 않았다는 부분은 아쉬운 부분이 있지만 역시나 급등했던 종목들 조정을 받다가 의미 있는 지지 가격대에서는 반등을 해주는 종목들이 많더라. 이런 것들 역시나 공식적으로 공식이 대입된 부분을 오늘 보여줬으니까 요거 추세 전환 단기간 하는 모습인데 더 올라갔을 때 저항 라인 백이십일 선 명확하게 오천백 원대 있으니까 이런 구간들까지 왔을 때는 한번 보유하고 계신 분이라면, 특히나 이런 저점 구간에서 매수하셨던 분이라면 짧게 수익 실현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까, 이런 관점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에스에이티입니다. 이 종목도 어 제가 계속해서 조정 후에 상승할 수 있다라고 굉장히 반복적으로 많이 말씀을 드렸었는데 오늘 그 흐름이 한번 나와줬고, 역시나 이렇게 저점이 요거 한번 지어보면 저점이 명확하게 잡히는 모습이 걸려있죠. 이런 식으로 음, 저점이 이렇게 점점 높아지는 추세 라인 정확하게 한번 지켜주면서 반등을 해주는 모습을 보여줬었고, 그리고 장대 양봉 그리고 거, 거래량 없이 조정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상승했을 때 과연 다시 한번 이 고점 라인까지 아니면 이런 수평 저항이 있는 가격대 이천구백오십 원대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한번 확인하시면서 매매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제노포커스입니다. 제노포커스도 일단 이 종목도 어 굉장히 기간 조정 가격 조정을 많이 받았고, 그리고 코로나 때 저점 가격대까지 빠진 상태에서 최근에 반등을 시도하고 있다. 월봉상 봤을 때 어 굉장히 명확하게 보이죠. 거의 코로나 때 저점 가격대까지 거의 주가의 최바닥까지 빠진 상태에서 반등을 하고 있는 모습이 어느 정도 좋게 볼 수 있는 부분이 있고, 그리고 이렇게 빠지는 과정에서 역시나 거래량이 중간중간에 들어오면서 윗꼬리를 단 부분들이 있는데 이렇게 주가의 바닥권에서 이런 모습들은 어 매집일 가능성이 있다라는 말씀을 많이 드리고 있고, 더 빠지지 않고 횡보 모습 만들고 있다가 다시 한번 우상향의 모습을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특히나 오일선을 따라서 올라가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한번 주목해 볼 필요도 있다, 이렇게 생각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 더 올라갔을 때 이백사십일 선 그리고 윗꼬리가 과거에 달렸던 요 구간에서 강한 저항을 느낄 것 같아요. 대략 사천이백칠십 원대 정도, 어, 더 올라갔을 때 사천이백칠십 원까지 돌파할지 저항받고 떨어질지는 추가로 보시면서 매매하면 좋을 것 같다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어 최근 이렇게 바닥권을 다지면서 올라가려는 추세는 저항을 받고 떨어지더라도 또 특정 영역에서 지지를 받으면서 점차 캔들은 우상향을 할 수 있다, 이런 생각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흐름 보시면서 매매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상아프론테크입니다. 상아프론테크도 음, 요것도 가격 조정, 기간 조정 정말 많이 받은 상태에서 월봉상 봤을 때도 주가의 거의 바닥권까지 빠진 상태에서 최근에 반등을 시도하고 있는 종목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일봉상 다시 넘어가서 봤을 때는 이런 횡보의 구간을 만들다가 어, 지금 목요일이죠. 목요일날 윗꼬리를 길게 단 양봉이 나왔었는데 바로 그냥 쭉 미끄러지는 게 아니라 하루 조정을 받고 다시 한번 캔들은 우상향의 모습을 좋게 만들어주고 있다, 이런 생각. 그리고 지금 이런 구간이죠. 지금 캔들의 고점이었던 가격대 이만 팔백 원대를 명확하게 돌파해주는 양봉이 나왔기 때문에 추가 상승했을 때 다음 거래일에 백이십일 선 넘어서 올라가는 이런 오일선 따라서 급등할 수 있는 모습을 만들어 줄 수 있는지 확인하시고, 조정 나왔을 때는 대략 이만 백 원에서 이만 팔백 원대에서 지지받을 수 있는 구간이 있을 수 있다. 저는 이런 수평 지지도 확인하면서 말씀드리는 거니까 어, 보시면서 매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케이피에스입니다. 케이피에스도 일단 요 종목도 단기적으로 이런 구간에서 고점 횡보를 하다가 쭉 눌려있는 구, 쭉 눌려있는 상태고, 그리고 고점이 점점 낮아지는 추세선 라인이 이런 식으로 그려지는데 최근에 요 구간을 돌파한 흐름을 살짝 보여줬고, 그리고 이 추세선 밑으로 더 빠지는 게 아니라 횡보를 하다가 이평선 라인 모인 상태에서 오늘 육십일 선 오랜만에 돌파해주는 육십일 선과 볼린저 밴드 상단 오랜만에 돌파해주는 모습, 결국에는 이런 구간도 매집이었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는 단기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위치이기 때문에 요거 말씀드리는 거고, 단기적으로 강하게 올라갔을 때는 내려오고 있는 백이십일 선 대략 칠천육백 원 정도에 있네요. 칠천육백 원을 단기적인 목표로 하시면서 봤을 때는 어 지금 추세로 봤을 때는 백이십일 선까지 올라갈 가능성 저는 충분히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한번 요 상승 흐름 보시면 좋을 것 같다 생각합니다. 다음은 옵티시스입니다. 옵티시스도 음, 요 종목 자체도 월봉으로 봤을 때 어, 굉장히 주가가 바닥권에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들죠. 요런 박스권을 움직였던 요 구간을 제외하고 급등 이후에 요런 바닥권을 다지는 가격대가 대략 만원대, 구천칠백 원대 요런 구간이었었는데 어, 거의 빠진 상태에서 단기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위치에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특히나 최근에 이렇게 길게 횡보하는 모습이 있었는데 요 횡보의 구간, 그리고 볼린저 밴드 오일선, 이십일선, 육십일선 모두 힘이 응축된 상태에서 오늘 우상향의 돌파가 장대 양봉의 돌파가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주목해 볼 수 있고, 역시 약간 아쉬운 거는 거래량이 거의 실리지 않은 부분이 어, 조금 아쉽습니다. 하지만 이런 구간에서 장대 양봉 과거에 한번 나온 상태에서 어, 거의 세력의 수익 실현 없이 쭉 빠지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지금 기점을 삼아, 지금을 어, 포인트 삼아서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위치도 되지 않을까, 이런 관점을 보고 있으니까 장대 양봉 나왔던 시초가 그리고 백이십일 선이 거의 맞물려 있는 굉장히 중요한 가격대는 대략 만 천백 원대다. 이 부분 확인하시면서 이런 구간들 돌파하면서 장기적으로 우상향할 수 있는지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녹십자 웰빙입니다. 녹십자 웰빙도 요 종목도 월봉으로 한번 볼게요. 월봉으로 봤을 때 거의 주가가 바닥까지 빠진 상태에서 단기적인 반등을 하고 있고, 다시 한번 일봉으로 돌아온다면 어, 이런 구간이죠. 저점을 지금 최근에 다지는 모습, 그리고 거래량이 터지면서 윗꼬리가 달렸지만 캔들은 계속해서 올라가는 모습, 다시 한번 오랜만에 이백사십일 선 터치해주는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다음 거래일에 칠천백사십 원대 돌파되는지 그 흐름을 보시고, 만약 단기적으로 역시나 급등을 했기 때문에 눌릴 수 있습니다. 눌렸을 때는 백이십일 선, 이십일 선 기준 대략 육천육백육십 원 정도 있네요. 요 가격대 수평 지지 라인도 같이 물려있는 구간이 있으니까 요 가격대까지 눌렸을 때 한번 매수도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요런 관점 보시면서 매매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한미약품입니다. 한미약품도 어, 정말 강했던 하, 요 저항 라인 가격대가 대략 삼십삼만 육천 원대였는데 요 가격대를 삼각수렴의 모습으로 결국은 돌파했기 때문에 어, 요거는 어, 저는 굉장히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요거 어, 이제는 추세를 월봉으로 한번 다시 볼게요. 월봉으로 봤을 때 이런 식으로 돌려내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도 있는 위치, 고점이 점점 낮아지는 추세 라인을 결국에는 횡보로서 돌파하면서 윗꼬리가 계속 달렸던 구간을 캔들로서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흐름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한미약품 결국에는 하, 정말 올라가는 모습이 나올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지금 굉장히 중요한 저항 라인을 돌파됐기 때문에 제가 조금 강조해서 말씀드리는 부분이니까 삼십삼만 육천 원대 그 밑으로 빠지지 않는 선에서 오일선을 따라서 계속해서 우상향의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지 이 포인트 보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